어, 패션 산업학과라고 해가지고 무서운 언니 오빠들이 있을 거라고 막 겁을 먹겠지만 아, <laughs> 아니야.
너 같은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에 재학 중인 디자이너를 희망하는 일칠학번 최솔.
엠디의 꿈을 가진
일구학번 김희경.
일칠학번 박서연입니다.
최나은입니다. 과제가 많고 실습이 많은 학과, 맞죠?
지옥의 패턴실이라고 불릴 정도로 서양 복식, 한국 복식을 둘 다 배워서 패턴실이 밤낮으로 진짜 끊임없이 돌아간 학과예요.
음.
일반적인 패션 디자인 학과와는 달리 이제 디자이너 직무 이외에도 소재나 마케팅, 어, 색채, 그리고 염색 등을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의복 구성과 한국 복식을 전공하신 교수님과 마케팅, 패션 실무 기획, 그리고 경영을 전공하신 교수님들의 가르침을 통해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엠디, 마케터, 소재연구원.
그래서 교수님들하고 같이 학생이 원하는 목표를 음. 차근차근 소통하면서 이뤄가는 그런 짱인 학과입니다.
저는 한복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데요. 대학 가서 한국 복식을 배우면서 서양 복식이나 마케팅 등 제가 잘 모르는 분야도 같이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에 이 학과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패션 쪽에 원래 관심이 많았지만 더 많은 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디자인이나 드로잉을 잘 못해서 마케팅 쪽을 좀 더 희망했었는데 마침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가 이론이랑 실무를 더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다 해서 저는 저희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체계적인 실습 수업뿐만 아니라 이제 활발한 동아리 활동, 또한 기업체 현장 실습처럼 이제 기업과 연계돼서 하는 많은 활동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학과에 이제 들어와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좀 더 많은 패션에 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최종 목표가 기획 엠디예요. 그래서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의 커리큘럼을 따져봤을 때 이제 제가 배우고 싶어하는 거하고 제일 맞았기 때문에 학과를 선택한 것 같아요.
어, 저 정말 이 질문 사 년 내내 다니면서 엄청 많이 들었는데요.
진짜 이런 질문들은 정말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대부분 패션을 좋아해서 왔기 때문에 자기 옷 스타일도 알고 자기가 어떻게 입어야 더 잘 돋보이는지도 알기 때문에
그냥 각자 사람마다 성격과 성향이 다르듯이 자신만의 개성대로 자유롭게 입는 것 같아요.
엠디잖아요, 말 그대로. 약간 뭐든지 다 한다.
무한 도전 이런 약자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런,
이제 그만큼 하나의 상품이 정해지면 그 상품을 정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재고 관리까지 전부를 다 담당하는 그런 직종인 것 같아요.
네.
디자이너 하면은, 어, 디자이너는 흔히 말하는 그냥 모든, 모든 것의 원, 원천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자기 머릿속에서 나온 것을 그대로 이렇게 실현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소재라든지 아니면 컬러, 또한 뭐 일러스트라든지 의복 구성 같은 것을 배웁니다. 그래서 이런 강의를 통해서 좀 더 디자이너로서의 소양을 갖출 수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팀플 수업을 많이 하는데 팀플 수업에서 소비자 심리 분석이라는 과제를 진행하기 위해서 학우분들의 그 데일리 룩을 많이 촬영했었는데 그때 학우분들이 저희 보고 되게 이상하신, 이상한 사람들로 착각하신 것 같더라고요.
응, 응. 맞아.
그래서 저는 그 수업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실습을 했는데 어, 실습을 해봄으로써 현실 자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 내가 배운 것이랑 실, 현실 세계가 너무 다르구나. 그래서 더 노력해야 된다는 그런 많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인상이 깊은 것 같아요.
일 학년 때 어, 수강했었던 스마트 의류 설계라는 그런 과목이 있었는데요. 저는 패션과 오기 전에 이 학과 딱 생각하면은 재봉틀에 앉아서 멋진 옷을 만드는 그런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올랐었거든요. 이 과목이 재봉틀을 다루는 첫 수업이에요. 그래서 정말 내가 패션과에 왔구나 라는 실감도 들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돈을 주고 구입을 해서 입기만 했던 옷들을 직접 손으로 만들어 보니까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구성한 강의 이외에도 저희가 삼 학년 때부터 기업체 현장 실습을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학년 때 라코스테로, 라코스테 디자인팀으로 현장 실습을 나갔었는데, 이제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그런 강의 내용이나 배웠던 내용 외에도 이제 현장 실습 용어나 실무 용어나 이제 직-, 실제 디자인 제작 과정이랑 현장 실무 경험을 쌓, 쌓다 보니까 어떤 점이 부족하고 어떤 점이 좀, 어떤 점을, 어떤 부분을 좀 잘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현장 실무 경험이 저한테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말하고 있는 이 장소도 저희 학과만 사용할 수 있는 패턴실이고,
그 형지홀이라고 패션그룹 형지에서 지어준 공간이 있어요. 이제 거기서 스와치를 직접 눈으로 보고 찾을 수도 있고, 그리고 촬영 스튜디오를 쓰고 하기 때문에 어, 상품을 기획부터 디자인까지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작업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다른 학과 같은 경우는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꼭 졸업 논문을 작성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졸업, 졸업 패션쇼를 졸업 논문을 대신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패션쇼라는 게 자신이 뭐 브랜드에서 높은 패션쇼를 담당하는 디자이너가 되거나 아니면 개인 브랜드를 창업하지 않는 이상은 진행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흔히 할 수 없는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고, 아무래도 작품을 만들다 보면 야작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고 패턴실에 오래 머무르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랑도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고 후배들이랑도 접점이 많이 생겨서 그때 많이 친해질 수 있는 즐거운 기회가 됩니다.
어, 창업 동아리, 취업 동아리, 그리고 자격증 동아리, 공모전 동아리 등등 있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희망하고자 하는 분야에 들어가가지고 선배와 후배 그리고 동기들과 교류도 하고 자신만의 커리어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패션과에 들어오기 전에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어, 정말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았거든요.
정말 디자인 못해도 상관없이 마케팅 수업도 정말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또 저희 서 교수님이 정말 마케팅 세부적으로 잘 가르쳐 주시니까 저희 저 팀 오시면 엠디 할 수 있습니다.
어, 단지 패션을 좋아하기보다는 패션을 통해서 목표를 가지고 꾸준하게 임할 친구였으면 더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서서 디자이너랑 엠디 총 두 분야에 대해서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분야 외에도 브이엠디나 뭐 벤더, 혹은 뭐 소재 연구원, 뭐 패션 에디터 등의 정말 많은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현재 이 학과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정말 뭐 스타일리스트라든지 이런 분야로도 진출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이 있으니까 디자이너를 희망하시고 패션, 패션 관련 분야에 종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저희 학과에 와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